이거 곱하기 이거가 계산돼서 뒤에 나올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뭐, 자, 이 정도로 하고, 자, 이제 뭐, 자, 저 그만할게요. 갑니다. 그러면은 처음에 이제 이게 여기가 이제 100만 원이었죠. 그래서 100만 원으로 시작했다가 135만 원이 돼서 저는 이제 그만하고 바로 뭐 이제 카지노에 있는 뭐 다른 놀이기구를 한다던가 아니면 뭐 집에 가던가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죠. 그래서 뭐 이 정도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뭐 이제 카지노에서 이런 기계 만드시는 분들이 결국에 이런 단가들, 그 다음에 이런 확률들을 기가 막히게 만져가지고 이제 지난번에 얼핏 말씀드렸었는데 이제 뭐 따는 사람도 있는가 하면은 또 이르는 사람들이 또 생기게 되는, 그래서 결국에 제가 어디서 듣기로는 카지노가 승률이 이제 뭐 한 51대 49? 뭐 이 정도라고 듣긴 했어요. 그래서 제가 생각했을 때 게임을 어떻게 만들던 간에 요것들을, 이 확률들과 이 단가들, 그 다음에 뭐 돈이 뭐 지금 저는 뭐 네 번째 줄에도 나오면은 1.5, 그 다음에 3, 그 다음에 6배, 여기 다섯 번째 줄도 마찬가지긴 한데, 그거를 잘 하여튼 조절을 하면은 뭐 괜찮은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너무 이렇게 좀 중독돼가지고 그런데 이제 막 죽치고 앉아있지 마시고 하다못해 이걸 보시면은 결국에 이것도 계속 하다 보면은 여기 135 갔는데 여기서 또 올라갈 수 있겠지만은 결국에 이렇게 밑으로 꼬꾸라져 가지고 0이 되는 확률이 좀 더 높지 않나 싶습니다, 저는. 그래서 요렇게까지. 그리고 마지막 메시지로 제가 지난번에 굉장히 더러운 코드가 230줄인가 됐는데 지금은 이런 보너스도 고려하고 그 다음에 이런 프린트도 엄청 지금 많아졌는데도 불구하고 총 125줄 만에 코드가 끝나버렸습니다. 이게 가능했던 이유는 제가 더럽게 짠 코드를 기능이 다 완벽하게 뭐 돌아간다고 멈춘 게 아니고 다시 돌아와가지고 어떻게 하면 이걸 개선시킬 수 있는지 고민하고, 그 다음에 뭐 제가 말씀드렸죠. 요 temp 이거 구조도 한번 바꿔보고 그랬더니 이제 훨씬 더 좋은 코드로 이게 탈바꿈이 되었고, 그러면서 제가 이제 코딩이 느는 거죠. 그래서 다시 한번 핵심을 말씀드리자면은 이 temp, 이 구조를 제가 다루기 쉽게 바꾼 것과 그 다음에 이런 것들 있죠. 자, 이 조건들을 결국에 계산해가지고 하나라도 0이면은 결국에 조건이 만족 안 된다는 거니까 이걸 다 곱했을 때 0이 아닐 때 내가 원하는 뭐 어떤 일을 수행해라. 이러한 것들.
이런 것들이 뭐 처음에 맨땅에 헤딩할 때는 잘 생각이 안 나지만은 고민하고 고민하다 보면은 결국에 이러한 아이디어도 막 생각나게 되고 하는 게 되게 좋고 실력 향상에 되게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제 생각에 이 정도 코드면은 파이썬 초보자분들이면은 충분히 따라 하시면서 되게 실력 향상하는 데 도움이 많이 될 수 있는 좋은 영상이 나온 것 같습니다. 제 생각에. 그래서 앞으로도 다양한 뭐 데이터 분석이라든지 게임 같은 거 만들면서 맨 땅에 헤딩하는 영상들 만들고 이후에 요거랑 비슷하게 제가 고민해가지고 좀 더 깔끔한 방식으로 코딩하는 거를 좀 두 가지 방식을 좀 보여드릴까 합니다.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잭팟을 한번 맛보고 가겠습니다. 그래서 자, 5만원을 가지고 자, 아 모르겠다. 5천원씩 배팅. 그래서 자, 아, 확률 이건 안 나오겠네요. 확률을 너무 낮춰놨으니까는 다시 확률을 한 번만 마지막으로 자, 80%로 주고 부동하고, 아 몰라. 자, 100만원 한 번 할 때마다 내가 5만원씩 그러면은 아, 바로 터졌습니다. 그래서 보너스 win, congratulation, wait for it, wait, wait, boom. 와우. 야, 이거 6배밖에 안 되는데 이거 얼마죠 지금? 700만원인가요? 네, 엄청나죠. 그래서 뭐 요 정도면은 괜찮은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 확률과 뭐 이 숫자들 잘 조정해가지고 한번 플레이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